예, 안녕하십니까. 십구 학년도 건국대학교 모의논술 에, 화학 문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화학 모의논술에서는 어, 이온화 에너지라든지 전자친화도, 그리고 산염기의 개념, 전자쌍 반발 이론, 그리고 수소원자 모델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어, 질문하고자 했습니다. 제시문들은 전부 다 어, 고등학교 화학 일 교과서에서 부분적으로 발췌했고요. 그 다음에 어, 출제 의도는 아래와 같습니다. 자, 먼저 제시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제시문은 어, 이온화 에너지와 전자 친화도에 대한 정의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 제시문은 어, 산과 염기의 정의에 대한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레니우스에 의한 산염기의 정의, 그 다음에 브레스테드 그리고 로우리에 의한 산염기의 정의, 마지막으로 루이스에 의한 산염기의 정의를 제시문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다 제시문은 전자쌍 반발 이론에 의한 분자 구조가 어떻게 예측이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핵심이 되는 내용은 전자쌍 사이의 반발은 공유 전자쌍들 사이보다는 비공유 전자쌍 또는 비공유 전자쌍과 공유 전자쌍 사이의 반발이 더 크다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라 제시문은 어, 수소 원자 모델에 대한 내용인데요. 보어가 제시했던 수소 원자의 모델, 그리고 보어 이전에 나타났던 수소 원자로부터 나타나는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에 대한 내용이 제시문 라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라에서 보어에 의해서 제시된 수소 원자의 그 에너지가 이렇게 어, 양자화되어 있다라고 하는 개념, 그리고 빛과 에너지의 상관관계에 대한 내용이 역시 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일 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에서 육백오십육 나노미터 파장에 해당하는 빛이 주양자수 삼에서 N으로 전이했을 때 방출되는 가시광선이라면, 자, 그러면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와 동일한 에너지를 갖는 빛은 과연 파장이 얼마일지를 계산해 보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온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와 플루오린 원자의 전자 친화도의 절대값이 어떤 게 더 클지를 예상해 보라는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의 출제 의도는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과 그리고 빛과 에너지 상관관계에 대한 이해도를 측정하고자 한 것입니다. 첫 번째, n equal 삼에서 n equal 이 궤도로 전이했을 때 방출되는 빛이 육백오십육 나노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보어 모델에서 제시한 그 에너지 값에 따라서 그 에너지 차이를 계산을 해주고요. 그 에너지 값이 결국은 이러한 빛의 에너지와 동일하다라고 하는 이러한 관계식을 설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즉, 이 관계로부터 우리가 이러한 K에 대한 이 값이 얼마인지에 대한 이러한 관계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바닥 상태에서 전자 하나를 떼어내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이므로 결국 이것은 n equal 일에서 n이 무한대로 가는 전자의 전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에너지 차이는 보어 모델로부터 이렇게 계산될 수가 있고요. 결국은 그 에너지 값이 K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면 이 K 값은 우리가 이미 이전 그 n equal 삼에서 이로의 전자 전이에 의한 관계식으로부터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에너지 값에 해당하는 빛의 에너지는 파장분의 에이치씨가 되고요. 그 관계로부터 우리는 어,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의 파장 값을 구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대충 구십일 나노미터 정도의 파장을 갖는 빛이라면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 원자, 원자 번호 십 번이죠. 그리고 플로린 원자, 원자 번호 구 번인데 각각의 이온화 에너지와 전자 친화도를 비교했을 때 어떤 것의 절대값이 더 클지를 예상하라. 자, 네온의 이온화 에너지는 요 아래 반응, 네온이 전자 하나를 내어놓는 이 반응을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즉, 이 경우에는 에너지가 증가하는 반응이죠. 반면에 플로린의 전자 친화도는 플로린 원소가 전자 하나를 받아들여서 플로린 음이온이 되는 이러한 반응에서 방출되는 에너지, 즉 에너지가 감소하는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비교하는 것은 절대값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반응의 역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응의 역반응은 플로린, fluoride, 즉 불소 음이온이 불소 중성 원자와 전자 하나를 내어놓는 이러한 반응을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와 동일한 크기의 에너지가 즉 F의 전자 친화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결국 비교할 것은 이 반응과 이 반응에서 어떤 에너지가 더 많이 필요로 할까를 비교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네온의 경우에는 전자가 열 개이고요. 역시 요 플로라이드 이온도 전자가 열 개입니다. 하지만 핵전하가 네온이 원자 번호가 더 큼에 따라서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자를 떼어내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것이다. 따라서 어, 네온의 이온 에너지가 플로린의 전자 친화도보다 절대값이 더 클 것이다 라고 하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이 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 반응이 있는데요. 이 아래 반응은 산염기 반응으로 볼 수 있는가? 그럼 볼 수 있다면은 각각 산과 염기는 무엇인지를 밝혀라. 그리고 반응 전후에 이 분자 내부의 결합각에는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구체적으로 기술해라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내용은 루이스 산염기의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자, 일단 이 반응에 해당하는 루이스 구조식을 그려보게 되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붕소 원자는 어, octet rule을 만족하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루이스 구조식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암모니아의 루이스 구조식은 이렇습니다. 자, 이 반응에서 우리가 요 아레니우스의 산염기의 정의나 또는 브렌스테드 로리의 산염기의 정의에서처럼 뭐 수소 이온이 이동하거나 그러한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비에프 쓰리는 비공유 전자쌍을 중심원소에 갖지 않고 이렇게 암모니아의 비공유 전자쌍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공유 전자쌍을 제공하는 암모니아가 루이스 염기라고 볼 수 있고요. 비공유 전자쌍을 받는 비에프 쓰리가 루이스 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시문에서 제시했던 루이스 산염기의 정의에 따라 이 반응은 산염기 반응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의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전후에 이 분자 내의 이러한 결합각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난지를 구체적으로 기술해라고 했는데, 이것은 전자쌍 반발 이론을 잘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여러분들께 던지는 겁니다.
자, 우선 반응 전에 비에프 쓰리는 중심 원자의 세 개의 공유 전자쌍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면 삼각형 구조를 이룰 수밖에 없게 되고요. 결합 각도는 백이십 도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반응 후에 어, 중심 원소인 B에는 결합 전자쌍이 네 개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결국 사면체 구조를 가지게 되죠. 사면체 구조를 가지게 되지만 완전히 동일하지는 않으니까 정사면체는 아닐 테고요. 하지만 어, 결합각이 원래 삼각형의 백이십 도에서 사면체 구조의 백구 점 오 도에 훨씬 더 근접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암모니아에 여러분들이 이제 주목을 하시게 되면 암모니아는 잘 아시다시피 비공유 전자쌍을 중심 원소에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더 큰 전자쌍끼리의 반발을 야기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 각도가 어, 백구 점 오 도보다 좀 줄어든 한 백칠 도 정도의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응을 통해서 비공유 전자쌍이 없어지고 결국 비공유 전자쌍을 비에프 쓰리에게 제공하게 됨으로써 어, 결국 결합 전자쌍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역시 에, 전자쌍끼리의 반발이 다소 완화되어서 어, 백구 점 오 도의 사면체 구조에 좀 더 가까워지는 결합 각도의 변화를 보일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일 번에서 어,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를 수식으로 잘 표현했을 때 우리가 일 점을 부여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 문제의 조건을 잘 이용을 해서 수소의 이온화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의 파장을 정확하게 계산해내면은 역시 일 점이 부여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네온의 이온화 에너지가 어, 플로린의 전자 친화도보다 절대값이 더 큰 이유를 제대로 설명하면 역시 일 점이 부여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이 번에서는 루이스 산염기 개념을 적용해서 어, 각각 산과 염기를 잘 지정을 하면은 우리가 일 점을 부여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전자쌍 반발 이론에 의해서 요 F, B, F 사이의 결합각의 변화 이유를 정확하게 기술하면 일 점, 그리고 어, 암모니아의 N을 기준으로 한 결합각의 변화 이유를 정확히 기술하면 역시 일 점이 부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일곱 단계의 배점을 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십구 학년도 화학 모의논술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